창작 오디오 드라마팀 이든아토 꽃시리즈 게스트플라워 삼 화 상편.
예약 된 건가? 후, 이걸로 뭐가 달라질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분명한 건 그날하고 같은 느낌이야. 그날처럼 인정하고 자연스럽게 다시 알아가면 돼. 사실 그때도 처음부터 좋은 느낌은 아니었지. 처음엔 내가 틀렸었다고 생각했었지만 그 생각을 고쳐먹고 소영이와 사귀게 되었을 땐 <laughs> 어머님도 좋아해 주셨는데.
누구라고요?
아, 권성진이라고 하는데 왜요?
아니, 대체 왜?
아, 그야 저는 잘 모르죠. 네.
무슨 생각인 거지? 아, 설마 내가 여기에 있는 걸 알고 있는 건가? 아이씨, 왜 이렇게 직진이야, 이 오빠! 설마 정말로 다시 만날 생각인 건... 엄마, 이게 정말 맞는 걸까? 하... 그래도 성진 오빠랑 같이 다닐 때 제일 좋아했던 사람이 엄마였는데. 우린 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누, 누구세요? 왜 이러는 거예요?
아유, <laughs> 오늘은 저희 실장님이 직접 오셨지 않습니까? 아, 와 약속을 안 지키가 바쁜 분 시간까지 뺏고 그럽니까?
이, 일주일만 더 시간을 주세요.
예?
어이, 아줌마! 일주일 일주일 그러면서 두 달을 끌으셨잖아.
그러면 딱 하루만요. 조금 있으면 우리 딸이 올 거예요. 이런 모습 딸한테 보이지 않게 해주세요.
아유, 우리도 아줌마 딸내미한테 이런 모습 보이고 싶지 않습니다.
아, 저, 제 사정도 좀 헤아려 주세요.
여기 뭐 꽃집이야? 야, 태워.
예?
아따, 우리 실장님 승질머리 장난 아니지?
자, 보자. 이건 무슨 꽃입니까? 이야, 잘 타게 생겼네.
선생님들, 제발, 제발 부탁드립니다.
엄마!
지금 밖에 우리 딸이 와 있어요. 제발.
유리, 이거 누가 깬 거야?
무슨 일이 있어도 내일 꼭 갚을게요. 네, 선생님.
아, 와이카노! 아, 씨, 이따 손을 대. 아이, 참.
엄마!
다 구겨졌네, 이거.
엄마 왜 그래? 괜찮아?
소영아, 오지 마.
아이고, 네가 이 아줌마 딸내미가?
아저씨들은 누구예요? 지금 무슨...
아, 우리는 그 아저씨가 아니고 오빠. 응? 저기 저, 저 자빠져 있는 아줌마한테 빚 받으러 온 그런 오빠들.
뭐?
자, 당신들 사정은 내 알 바 아니고 오늘은 그냥 못 가. 돈 받기 전까진 여기서 절대 못 나간다. 알았어? 알아서 해요, 아줌마. 야, 안 태우냐?
어휴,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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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자, 요바레이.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이게 뭐가 이거?
아, 아.
<laughs> 엄마, 니 집 내 친나?
엄마가 당신 같은 사람들한테 빚을 졌을 리가 없어. 대체 우리한테 왜 그러는 거야? 왜?
너그 어머니 말고 아버지 말이야. 아버지께서는 우리 같은 사람들한테 돈을 빌리셨네. 근데 연락이 끊겼으니까 우린 뭐 받을 수 있는 사람한테 받아야 하지 않겠어.
그래서 지금 아빠가 빌린 돈을 받으러 왔다는 거야? 아빠랑 연락 끊긴 지 오 년도 넘었어. 나도 아빠가 어디 있는지 좀 찾고 싶다고!
아, 나 근데 이 가시나는 혀가 와 이리 짧노? 니 죽고 싶나? 지금 상황 이해 못했어? 어?
당신들 여기서 이런다고 없는 돈이 갑자기 나오는 것도 아니잖아!
인연이 어른들 얘기하는데 끼어들어가지고 어디까지 까불래?
누가 남의 집에 함부로 들어와서 행패야!
니 뭔데?
뭔데 정당한 채권 추심을 방해하는 건데?
지금 이게 어딜 봐서 정당하지? 이십일 시 넘으면 채권 추심 불법이라는 것도 모르나? 그리고 공갈, 협박, 폭언 등을 동반한 불법 채권 추심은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이야. 둘 다 그렇게까지 콩밥이 먹고 싶으면 말만 해. 아주 질리도록 먹게 해줄 테니까.
이, 이 쬐깐한 게 지금 어디서 이거.
잠깐, 그 혹시 이분들이랑 아는 사이입니까?
아니, 전혀 몰라.
그나마 무슨 사이인데 이러는 긴데?
무슨 사이? 그게 그렇게 중요한가? 딱 봐도 도움이 필요한 장면이었는데. 다친 데는 없으세요?
네.
다행이네요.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앞으로 이런 일 없을 겁니다.
시, 실장님, 아,
<clears throat> 일단 가서 얘기하지. 두고 보자, 너네 다. 우리가 받을 돈이 있는데, 어? 내가 다음에...
채무자의 가족들에게 대위 변제를 강요하는 것도 불법인데 또 오겠다고? 에이, 농담이지? 나쁜 놈들.
엄마, 엄마 괜찮아?
어, 엄만 괜찮아. 미안해.
엄마가 뭐가 미안해. 그런 말 하지 마.
그래요. 사장님은 잘못하신 거 없어요.
그, 그래. 엄마가 잘못한 거 하나도 없어.
정리하는 거 도와드릴게요.
아, 고마워요. 아유, 엄마가 참 든든하시겠다. 난 요 딸내미 하나인데 아까처럼 나서면 속이 철렁한다니까. 아,
아, 엄마. 또 별 얘기를 다 한다, 진짜. 딸내미 창피하게.
아니요, 전혀 창피한 일이 아니에요. 저야 법을 공부하고 있어서 끼어들 수 있던 거지 아는 게 없었더라면 그쪽처럼 나서지 못했을 거예요.
그, 그런가? <laughs> 고마워요. 도와주셔서.
아니에요. 당연히 도와드려야죠. 그럼.
어, 저기 잠깐만요.
어, 네?
도와주셨는데 그냥 보내드리는 건 아쉽잖아요. 이거...
이건 장미인가요?
아, 그, 별 뜻은 없고요. 분홍색 장미의 꽃말이 감탄 그리고 감사거든요. 제 고마움의 표시예요.
<laughs> 그래요? 그럼 감사히 받을게요. 그쪽도 꽃을 잘 아시나 봐요?
저는 그냥 엄마 도와주면서 조금씩 배웠어요. 엄마 따라가려면 아직 멀었죠. <laughs>
<laughs> 벌써부터 따라잡으시면 어머니가 서운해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서운하긴요. 다른 애들 놀러 다닐 때 항상 엄마 도와주고 이제 내가 없어도 될 정도로 안심이 되는걸요.
그렇게 말하지 말라니까 진짜. 우리 꽃집에 엄마가 없는 게 말이 돼?
보기 좋네요, 두 분. 다음에 꽃이 필요하면 여기로 다시 올게요.
<laughs> 그래요. 언제든지 와도 좋아요.
또 오세요. 꼭이요.
소영아, 무슨 바람이 불었어? 네가 먼저 꽃까지 주고.
엄마, 나 이런 기분 처음이야.
<laughs> 그래 그래. 엄마도 우리 딸 이런 모습 처음이네. 잘해보렴. 첫 번째 사랑이구나. <laughs>
어? 사랑?
아니야? 엄만 네가 첫눈에 반한 줄 알았는데. 아까 분홍색 장미도 줬지?
그건 고마움의 표시...
분홍색 장미는 감사 말고 다른 꽃말도 있는데 알고 준 거 아니었어?
다른 꽃말?
사랑의 맹세라는 의미도 있지. 그래서 프로포즈 할 때 많이들 쓰는데.
뭐?
<laughs> 엄만 네가 프로포즈 하는 줄 알았잖아.
뭐?
어, 어머, 정말 몰랐구나?
아, 나 어떡해, 나 어떡해, 엄마. 어떡하지? 사랑의 맹세라니. 나 처음 만난 사람한테, 어? 어?
괜찮아. 네가 모르는데 그 사람이 어떻게 알겠니?
그래? 아, 맞네. 그렇네. <laughs>
그래서 넌 어떤데? 사랑의 맹세가 싫은 거야?
아니, 싫은 건 아닌데. 그럼 나 정말 그 사람 좋아하는 거야? 그런 거야?
착한 사람들 같고 내가 나선 것도 괜한 오지랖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꽃집, 꽃집이라 하필이면. 그리고 이 분홍색 장미는 <laughs> 에이, 설마. 좋았어요, 선생님.
어, 성진이 왔니? 어? 그 꽃은 뭐야?
아, 이거요? 받았어요.
오, 권성진. 능력 있는데 꽃 선물도 받고. 누구야? 여자친구?
<laughs> 그런 건 아니고 그냥 근처 꽃집에서 받았어요.
어쨌든 산 게 아니라 받은 거잖아. 우리 성진 학생 아버님께 자랑할 일 생겼네.
<laughs> 아, 그보다 아버지는 좀 어때요?
여전히 의식은 없으신데 많이 호전되고 있는 상황이야. 잘 버텨주고 계셔.
아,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아, 여기 지난달 미납금이에요.
아, 너가 혼자 고생이 많네. 공부하랴, 병원비 벌랴. 그러면서도 이렇게 꼬박꼬박 아버님 뵈러 오고. 요즘 애들 같지 않게 참 대단해.
하나뿐인 가족인데요. 당연한 거죠. 저렇게 버텨주고 계신데 제가 포기해버리면 안 되잖아요.
의사 선생님, 제 동생이 넘어졌는데 다리를 다쳤나 봐요. 걷지도 못하고 계속 우는데 어떡해요?
어, 동생 데리고 이쪽으로 올래? 성진아, 가봐야겠다. 아, 참. 아버님한테 인사드리고 갈 거지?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어서 가보세요.
그래. 자, 이쪽으로.
윤지야, 병원 왔어. 이제 괜찮을 거야.
조금만 참아요.
울지 마, 윤지야. 괜찮을 거라니까. 오빠 있잖아.
아버지, 아들 왔어요. 저 이제 아버지 봐도 안 울어요. 아버지가 해주신 말이잖아요. 어떤 슬픔도 결국에는 무뎌지고 단단해져서 이겨낼 수 있다고.
그런데 전 이렇게 아버지를 봐도 슬프지 않고 무뎌지고 익숙해진다는 게 그게 정말 무서운데 어떡하죠? 그동안 아버지를 이해하려고 노력해왔고 아버지의 길을 존중하려고도 해봤는데 이젠 전혀 모르게 됐어요. 아버지처럼 어려운 상황에서 아버지처럼 꽃집을 하는 사람들을 봤어요. 제가 억지 부리는 걸 수도 있고 제 시선이 편협한 걸 수도 있겠지만 두 번씩이나 그런 거지 같은 상황을 봤으면 저 조금은 화내도 되는 거겠죠.
소영아, 꽃시장에 좀 다녀올래? 예약 들어온 꽃이 우리 집에서 다 떨어졌네.
어떤 건데?
어, 베고니아.
알았어.
아, 참. 베고니아 꽃말은 뭔지 아니, 딸?
뭔데?
그대를 짝사랑합니다.
아이 참, 엄마! 놀리지 말라니까 진짜.
어머, 정말인데?
다녀오겠습니다.
어, 그때 한 짓은 잘한 거긴 하겠지만 음, 지나가기 어색해졌네. 그렇다고 굳이 인사하는 건 또 오지랖 아닌가? 아, 모르겠다. 음, 웃음꽃 피우는 집이라.
학생, 왜 밖에서 서성이고 있어요? 학생은 언제든지 환영이야. 얼른 들어와요. 차라도 마시고 가지?
아, 저기, 그게, 그러니까, 아,
왜, 어색해서 그래요? 어제는 아무렇지 않게 대하더니 왜 그럴까?
아, 아닙니다, 그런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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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애는 안 보이네요.
아, 소영이? 잠시 심부름 갔는데 금방 올 거예요. 기다릴래요?
아, 아니요, 전 오늘 수업이 있어서 바로 가봐야 합니다.
<laughs> 어머, 열심히네. 어제 도와줄 때 보니까 공부 잘하는 모양이에요. 우리 딸은 그런 쪽으로 영 소질이 없어서.
그냥 열심히 하는 거죠. 저 그럼.
아, 살펴가요. 공부 파이팅하고.
어, 저기,
응? 무슨 할 말 있어요?
지금 이런 말 하는 거 이상하게 보일 수도 있겠지만 그 꽃집 왜 하시는 거예요?
돈 벌려고 하는 거겠죠? 필요한 사람들이 있으니 그 사람들한테 팔면서요.
제 얘기는 그게 아니라 아, 왜 하필 꽃집이냐고요. 나 지금 뭐 하는 거지? 사실이 그렇잖아요. 요즘 동네 꽃집 잘 안 되는 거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몰아붙일 생각이 아니었는데. 그런데도 어제처럼 그렇게 빚쟁이들 상대해가면서까지 대체 왜요?
에이, 지금 비수기라서 매출이 적은 거지 꽃이 잘 팔리는 시즌이면 월 삼백은 거뜬히 넘는데요? 어제 그 빚쟁이들은 나도 좀 걱정이 됐는데 학생이 직접 해결해 줬잖아요.
정말 그걸로 만족하시는 거예요? 그 아이도?
왜 하필 꽃집이냐고 물었죠? 우리 소영이가 꽃을 좋아하거든요. 꽃이 너무 좋다고 꽃집 하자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시작하게 된 거예요. 내 딸이 좋아하는 걸 나도 좋아하게 된 거죠. 난 우리 딸이 좋으니까요.
그게 다라고요? 정말 그 이유로?
어떤 대답을 해야 학생이 만족할 만한 대답이 될까? 어, 학생은 왜 공부를 하는 거죠? 아니, 꿈이 뭐예요?
전 그냥 대학하고 취직해서 좀 더 안정적인 삶을 사는 것?
<laughs> 저도 딱 그랬죠. 그래서 공부를 했었고 성적 맞춰서 대학도 가고 또 대충 맞춰서 맞는 직장에 취직되고 꿈에 대해서는 생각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결혼을 하고 소영이가 생기고 그러면서도 정신없이 직장 다니면서 왜 직장을 다니고 있지 생각해 보니까 결국 돈 때문인 거예요. 행복하기 위해선 반드시 돈이 필요한 게 맞지만 돈 때문에 직장을 다니면서 행복하지 않는 삶을 살고 있는 현실이 고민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소영이가 이런 말을 하는 거 있죠?
엄마, 꽃집 하면 정말 행복할 것 같지 않아? 꽃집에는 행복한 사람들, 행복한 일이 있는 사람들만 찾아오잖아. 이렇게 예쁜 꽃들한테 둘러싸여 있는 것도 좋은데, 그런 행복한 사람들을 매일매일 만나면서 행복한 기운을 서로 나눈다고 생각해봐. 생각만 해도 행복하지, 엄마. <laughs>
<laughs> 글쎄, 그 말을 할 때 우리 소영이가 열 살이었다니까요, 열 살? <laughs> 그렇게 정신없이 앞만 보고 달려가던 내가 딸이 해주는 말을 듣고 진짜 행복을 찾기로 했어요. 그래서 직장을 나오고 꽃집을 시작하기로 했죠. 근데 정작 그렇게 말한 본인은 너무 어릴 때 했던 말이라 그런지 기억도 못하는 것 같지만 말이에요. <laughs> 물론 꽃을 좋아하는 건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지금이 행복하신 건가요?
<laughs> 행복하지 않았다면 진작에 그만뒀겠죠?
아, 정말로 행복하신 게 맞나요? 정말로.
어, 어, 학생, 왜 그래요? 어, 어지러워요?
난 대체 뭘 기대한 거지? 이 사람들이 행복하지 않길 바라고 있었나? 이 사람들이 틀린 거라 믿고 싶었던 거야? 만약 아버지도 정말 이 사람들처럼 행복하셨던 거라면 그래, 내가 틀린 거였구나. 그래서 나만 억울하고 나만 행복하지 않다고 생각한 거야. 죄, 죄송합니다. 이만 가보겠... 어, 어, 죄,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어떻게 변상을...
아, 그건 괜찮아. 학생 다친 데는 없어?
아! 괜찮긴 뭐가 괜찮아!
어, 소영이 왔어? 어, 빨리 갔다 왔네?
이 오빠가 가게 밖에서 서성이길래 얼른 뛰어갔다 왔... 아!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이게 뭐야? 이건 내가 처음으로 혼자서 피워낸 수선화인데.
아, 제, 제가 어, 똑같은 걸로 다시 구해오겠습니다.
직접 키운 거라고요. 그쪽이 똑같은 걸 트럭째로 구해와도 소용없단 말이에요.
아, 죄송합니다.
응? 아, 잠깐. 어디 가요?
아, 많이 화나신 것 같고 제가 더 이상 눈에 띄지 않는 편이 좋을 것 같아서요. 실례가 많았습니다.
뭐라고요?
아니, 그렇게까지 안 해도.
아씨, 내가, 내가 언제 눈에 띄지 말라고 했어요? 뭐예요 대체? 어제 그 영웅 같던 사람은 어디로 간 거냐고요?
제가 잘못해서 그쪽이 소중하게 생각하시던 꽃을 깨트렸으니까요. 그리고 그쪽이 똑같은 걸 구해오는 걸로는 해결이 안 된다고.
그러니까 절 도와서 같이 다시 피워내던가 어떻게든 보상할 생각을 해야지 그렇게 그냥 가버리기예요? 어제 그 무서운 아저씨들 앞에서도 당당하던 사람이 왜 고작 이런 일로 도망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차피 어차피 어제 도와주신 것도 있어서 그냥 비긴 걸로 하자고 말하려고 했는데 그쪽이 똑같은 걸 구해오겠다고 하니까 그럴 필요 없다고 말해준 거라고요. 절 대체 얼마나 속 좁은 사람으로 보신 거예요? 네?
아, 그런 것 치고는 화가 많이 나서 말하시던데.
아, 아 진짜! 그렇다면 그런 줄 알고 그냥 넘어가요. 이럴 땐 그냥 넘어가는 편이 더 좋다니까요. 왜 그렇게 융통성이 없어요?
아, 알겠어요. 화내지 마세요. 저, 그럼
또 어디 가요? 뭘 알겠다는 건데.
제가 오늘 수업이 있어서요. 지금은 일단 수업 갔다가 끝나고 다시 오겠습니다. 그리고 그쪽 말대로 다시 꽃 피우는 거 직접 도와드릴게요.
네, 그러고 싶으시면 말리진 않을게요. <laughs>
<laughs> 잘 다녀와요, 학생. 아, 참, 학생, 이름이 뭐예요? 지금까지 이름도 안 물어봤네?
권성진입니다.
<laughs> 공부 잘하고 와요, 성진 학생. <laughs>
네, 다녀오겠습니다.
아, 역시 내 딸이야. 안 놓쳤네.
어?
그래도 아직은 멀었어. 이름 물어보는 걸 엄마가 대신해줘야 되니?
쓸데없는 참견이거든?
그럼 성진 학생 안 좋아해?
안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에이, 그래! 좋아한다. 나 윤소영은 권성진 오빠를 많이 좋아합니다. 됐어?
어?
왜, 왜 그래요? 에이, 설마. 아니지?
아까 넘어지면서 핸드폰을 떨어뜨렸나 봐요. 아, 아 여기 있네요. 아, 그럼 진짜로 가보겠습니다.
안 돼.
어머, 내 정신 좀 봐. 베고니아 포장하는 걸 서둘러야겠네.
아,
<laughs>
이번엔 머물러 있지만 말고 아버지가 갔던 길을 나도 한번 가보는 거야. 저 사람들과 함께 웃음꽃 피우는 집에서.